나왔어, 일 초 나왔어. 집중해, 집중해. 헤이, 나가야 된다, 나가야 된다. 헤이, 나가야 돼. 됐어, 그지?
골대 맞잖아!
더블.
왜? 골대 맞았는데!
호준이 괜찮아, 백해, 백해. 아이씨, 파울하지 말고 백해.
골대 맞았는데 왜 무리하는 거야? 오 번도 아니면서.
알았어, 알았어.
너가 오 번이야?
호준아, 저기 높아.
너의 화려한 피버스 보여주라고 다 뛸 수 있잖아.
형 나가야 돼, 형 나가야 돼. 그래, 호준이 땡기고, 그렇지.
나이스!
자, 다시 하나, 다시 하나. 뭐고 이게? 아, 준성이 good D, good D.
어이!
아우, 무조건 되잖아. 이 대 일, 이 대 일.
그래, 여기 다 찍혔어. <laughs>
백해, 백해.
아, 무조건 넣었어야 되는데.
여기 찍혔어.
침착하게, 침착하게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, 이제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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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시키면 수 있는데. 시키면 수 있는데. 경기 하나 하나씩.
준석이 잘한다, 준석이 잘한다.
너무 좋아서 힘든다고.
어이, 그래.
괜찮아, 다시, 다시. 하나 하고 마무리하자, 하나 하고. 준비하고. 안 된다! 그래 하면 안 된다!
아, 나 미치겠네.
백해야지! 뭐하노? 백해야지!
아, 땡겨, 땡겨. 샷, 샷, 샷.
하나 남았어, 남았어. 시간 남았어. 이십 초, 이십 초. 백해, 백해!
십 초, 십 초, 야, 시간 없어.
던져, 던져, 던져. 뭐야 이게?
잡을 수 있었는데. 아.
이제 여기 정면으로 찍혔어. 원으로 두 개.